영국이 유럽연합 탈퇴를 선택하면서 경남 지역 기업들도 분주해졌습니다. 당장에 미칠 영향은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분석되지만 유럽과 미국 등 글로벌 경기 위축으로 이어질 경우 경남 경제도 상당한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우려입니다. 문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경남 지역의 대영국 수출액은 십삼억 팔천팔백만 달러로 경남 전체 수출액의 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. 영국이 이유에서 완전히 탈퇴하기까지 이 년 동안은 기존 관세가 그대로 적용돼 당장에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유예 기간이 끝난 뒤 영국과 별도의 관세 협정이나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않으면 영국 정부가 자체 설정하는 세율을 적용받게 돼 가격 경쟁력 하락이 불가피합니다. 앞으로 영국 경제의 성장률이 둔화되고 이에 따른 글로벌 경기 침체가 현실화된다면 타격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.
이번 그 사태가 좀 장기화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요 전체적인 세계 경기의 수요를 감소시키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역시 낙관하기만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글로벌 경기 위축은 특히 조선업계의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. 세계 물동량 감소에다 유가 하락까지 겹칠 경우 선박 발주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.
영국의 이유 탈퇴로 달러 강세가 이어지면서 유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이는 지역 조선업에도 부정적 영향으로.
반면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엔화 강세와 원화 약세가 지속될 경우 기계 분야 등 일본과 경합을 벌이는 업종들은 반사 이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역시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다며 기업들의 다각적인 분석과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.